네, 안녕하십니까. 시계를 보니까 오늘 12월 19일이네요. 12월 19일. 그러니까 12월 달이 되게 되면 우리는 한 두 가지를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지나온 시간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게 되고, 또 나머지 다른 한편으로는 앞으로 다가올 1년을 계획하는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내년 2025년도죠. 2025년도를 어떻게 우리가 계획해야 되는지에 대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남진이라 그럽니다. 지금 박문각에서 코르셋 특수교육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스크린을 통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2026 대비죠. 2026 대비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2025년도에 시험 볼 적에는 2026학년도 시험을 보기 때문에 이와 같이 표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우선 제일 먼저는 임용시험을 뭐 몇 번 보신 선생님들도 계시겠지만 처음으로 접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간략하게 초등 특수의 시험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크린을 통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1차 시험은요, 교직 논술이라는 부분하고 그다음에 교육과정 A, B 이와 같이 나눠져 있습니다. 교육과정 A, B 이와 같이 구분하는 특별한 기준 이런 건 없어요. 임의적으로 A, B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위쪽에서 살펴봤던 교직 논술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건 여기 표현에 나와 있듯이 말 그대로 논술이에요. 논술이고, 우리 중등하고 구분되는 점은 뭐냐 그러면 교육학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위쪽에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특수교육학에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은 조금 이따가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교육과정 A와 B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는가 한번 살펴보게 되면 특수교육학 전 영역이 들어가요. 특수교육학 전 영역이 들어가고 특수교육 교육과정, 그 다음에 초등학교 교육과정 전 영역. 이렇게 보게 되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전공 영역 전부 들어간다. 그 다음에 특수교육 교육과정 중에서 초등과 관련된 거 들어가더라. 그 다음에 초등 일반이죠. 일반 교육과정 이렇게 들어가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이 많은 부분들을 우리가 1년 내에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와 같은 과정 전부 거치시는데 보시게 되면 그러면 점수 배점 한번 좀 보시면요. 교직 논술이 20점이에요. 그 다음에 A와 B로 구분되어 있던 교육과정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80점. 이와 같이 해서 1차 시험은 100점 만점으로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항 수는 16문항 내외인데요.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이거 뭐 점수만 높으면 되겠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임용시험에는 과락 점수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교직 논술에서 40%, 그 다음에 교육과정에서 40%, 이 부분의 점수, 일정한 점수 미만을 받을 경우에는 점수가 아무리 높더라도 과락이에요. 예를 들면요, 80점, 교육과정 내가 80점 받았다. 그럼 상당히 높은 점수입니다. 총점 100점 만점 중에 80점 받으면 이론상으로는 지금까지 보게 되면 합격이에요. 합격. 그런데 교직 논술이 빵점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과락이에요. 예를 들어 8.2 미만이면 과락이라는 이야기거든요. 8점 미만, 아까 40% 미만은 과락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교육과정 같은 경우는 40%가 몇 점이냐 그러면 32점입니다. 그래서 32점 미만을 받게 되면 과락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하는 말은 그 어떤 것 하나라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와 같은 일련의 과정을 거치고 나면 2차 시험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2차 시험은 우리 선생님들이 응시하는 지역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해당 응시 지역의 발표 내용을 잘 참고하셔갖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제 원칙 한번 볼까요? 어떠한 부분들이 출제 원칙으로 되어 있는가 보시게 되면 이론적으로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만은 초등학교, 특수학교 교사로서 갖춰야 되는 교과 전문성 종합적으로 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음에 두 번째는 교육 현장에서 필요한 지식이라든지 소양 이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출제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이론적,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 그리고 배우지 않았다 손 치더라도 특수교육학에서 이야기하는 모든 내용 공부하세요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출제 경향 분석 들어갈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이제 살펴볼 건데, 우리 선생님들에게 제일 먼저 제시해 드리고자 하는 바는 최근 3개년 동안, 그러니까 2025년도 제외하고 2022년도, 23년도, 그리고 24년도에 초등 특수에 있어서 최고점과 최저점, 커트라인입니다. 우선 합격은 했는데 최저점과 최고점은 어떻게 되나 라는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적으로 2024년입니다. 2024년.
어느 지역이 가장 높냐 이 부분은 따질 필요가 없죠. 왜냐 그러면 몇 명을 뽑느냐에 따라서 점수가 높아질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광주 지역이 가장 높았었는데 커트라인이 몇 점이었냐 그러면 69점이었어요. 이 당시에 최저점은 어디였냐? 제주가 53점입니다. 지금 100점 만점 중에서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69점과 53점 이렇게 돼 있었는데 23년도로 가게 되면 최고점 자체가 상당히 떨어지죠. 65점, 그 다음에 최저점이 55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더 지나서 보면 22년도로 가게 되면 최고점이 56점, 그 다음에 최저점이 43점 이와 같이 됩니다. 자, 그러면 과거에서부터 보게 되면 점수가 56점에서 65점으로 높아졌죠. 높아진 거예요. 실질적으로 높아졌고 65점이 다시 69점으로 됐네요. 점수가 점점점 최고점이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보게 되면 커트라인을 어느 정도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냐 그러면 이 3개년도의 커트라인 평균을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한 63점에서 64점 정도가 나와요. 63에서 64. 그러나 이제 문제가 점차적으로 쉬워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감안을 하게 되면 대략적으로 우리 선생님들이 몇 점 정도는 받으셔야지만 조금 안심한 상황에서 커트라인을 통과할 수 있냐 그러면 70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100점 만점 중에서 70점 정도는 맞아줘야지만 크게 걱정 안 하고 커트라인은 통과할 안정권 정도라고 들 수 있죠. 완전한 안정권은 아니지만 걱정하지 않고 무난하게 통과하기 위해서는 70점 수준을 맞아주면 좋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70점이라 그랬습니다. 25년도 출제 경향 한번 좀 볼 수 있도록 할까요? A와 교육과정 A, 그 다음에 교육과정 B 이와 같이 나눠서 봤을 때 대략적으로 이와 같이 나오더라고요. 갈로 안에 제가 이게 기록해 놓은 부분은 뭐냐 그러면 배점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A와 B 전체적으로 해서 살펴봤을 때 이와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이와 같은 결과들이 보시게 되면 가장 넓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뭘까요? 일반. 요 그래프상으로만 보면 일반이 27점이 배점이 됐어요. 자, 그런데 오, 일반이 가장 많이 배점이 돼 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없는 게 뭐냐 그러면 나머지는 전부 뭐냐 그러면 특수교육학의 영역인 거예요. 특수교육학의 영역이 이제 27점을 제외한 53점이 전부 특수교육학에서 출제가 된 거다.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살펴볼까요? 살펴보면 조금 전에 일반이 27점이다 라고 했습니다. 80점을 만점으로 했을 때, 80점을 만점으로 했을 때 27점의 배점은 대략적으로 34%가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보게 되면 특수교육 교육과정 그 개정입니다. 총론이라든지 그쪽 부분들 이야기하는 게 7점하고 특수교육법이 1점, 그래서 8점이 배정이 되어 있는데 10%. 순수하게 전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45점이 배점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54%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일반을 제외하고 특수에서 걸쳐 있는 게 교직 논술도 마찬가지고, 교직 논술 빼면 전부에서 53%죠. 여기 뭡니까? 64%죠. 64%가 100% 중에 64%가 특수 영역에서 출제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100점 만점 중에서 논술 부분 역시도 특수교육과 관련된 부분이고, 이제 80점 교육과정 A와 B로 구분되어 있는 중에서도 34%를 제외한 나머지 64%도 특수의 영역에서 출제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염두에 둔다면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뭐에 어떠한 영역에다가 좀 더 초점을 두어야 될지라는 부분들은 조금씩 감이 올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배점 특징 봅니다. 원래 배점의 특징을 보게 되면 교육과정의 배점은 상대적으로 좀 올라갔어요. 다른 해에 비해서. 반면에 특수교육법 같은 경우는 앞서 살펴봤지만은 우리 1점밖에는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평상시와 비교해서 봤을 때 특수교육법의 배점이 상당히 낮아진 것이다 라고 분석할 수가 있겠죠. 경우에 따라서는 특정 장애 영역이 출제되지 않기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앞서 살펴봤던 자료 볼게요. 여기 자료를 보시게 되면 정서행동장애가 없습니다. 정서행동장애가 없고요. 뿐만 아니라 시각장애아 교육도 없습니다. 시각장애 교육도 1점도 출제가 되지 않아서 우리가 전공이라고 이야기하는 영역들 중에서는 정서행동장애도 전혀 출제되지 않았고 시각장애 영역도 전혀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공부 안 해도 되겠네? 그거 이야기하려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이 자료 보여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와 같은 경향은 원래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출제위원으로 들어가셨던 분들의 전공이 무엇이냐라는 부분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는 이와 같이 특정 장애 영역이 출제되지 않았던 것은 과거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유동적으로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
자, 25학년도 임용시험에 정서행동장애와 시각장애가 출제되지 않았기 때문에 26학년도 임용시험에도 출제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반대로 특정 장애 영역이 편중돼서 출제됩니다. 앞서 정서행동장애와 시각장애가 아예 1점도 출제되지 않았던 반면에 행동지원 같은 경우는 9점이 배점이 이루어집니다. 9점. 우리가 초등 같은 경우는 한 문항당 하위 문항이 대략 5점을 할애를 한다라는 것을 생각을 한다라면 상당히 좀 많은 배점이 이루어진 거죠. 9점이 배점이 이루어졌습니다. 학습장애 같은 경우는 8점의 배점이 이루어졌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각 장애 영역당 보편적으로 5점을 생각하면 되는데 학습장애가 8점이 이루어졌어요. 8점이 배치가 됐고요. 밑에서 어떤 문제가 출제됐는가 라는 부분을 볼 때 학습장애는 상당히 많이 출제됐고 새로운 문제도 많이 출제됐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의사소통장애도 6점이 배치가 됐습니다. 6점이 배치가 돼서 이 세 영역에 대해서는 평상시보다도 많은 배점이 할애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문제 유형 한번 좀 살펴볼까요? 다음으로 문제 유형 봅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가장 유념하셨으면 하는 부분, 그리고 오늘 제가 우리 선생님들에게 가장 힘주어서 강조하고자 하는 바가 뭐냐 그러면 2025년도의 시험 문제는 기출문제가 중복해서 출제됐다라는 부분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혀 새로운 문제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새로운 문제가 총 2점이 출제가 됐습니다. 새로운 문제가 총 2점이 출제가 됐는데요. 교육과정 A에서 보게 되면 통합교육과 관련된 문제들이 출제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시험에서 언급되지 않았던 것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와 같이 협동학습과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교육과정 B에서 살펴보게 되면 지금 의사소통장애아 교육에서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던 부분들이 초등에서 출제가 됐습니다. 이게 2점이에요. 새로운 문제는 2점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서 학습장애가 많이 출제됐다라고도 했는데 학습장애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영역을 넓혀서 살펴보게 되면 중등에서 새로운 문제가 세 문제나 더 추가해서 추가가 됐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보게 되면 올 시험에서는 초등도 그렇고 중등도 그렇고 학습장애의 출제 빈도가 상대적으로 높았었던 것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봤던 새로운 문제는 80점 중에서 2점밖에는 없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새로운 우리 초등 전공하고 계신, 초등 특수를 전공하고 계신 선생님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부분은 뭐냐 그러면 응용 문제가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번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과정 A와 교육과정 B에 출제되었던 문제들을 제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 자극 내 촉구의 예를 한 가지 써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극 내 촉구의 예를 한 가지 써라. 과거 같았으면 말입니다. 문제가 어떻게 출제됐을까? 가만히 보면 선생님들에게 예를 제시해라 라고 썼던 부분들을 출제위원들이 예를 제시하고 이에 해당하는 촉구의 유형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일반적이었지요. 그러나 지금 2025년도 시험에서는 이에 해당하는 예를 직접적으로 선생님들에게 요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4번도 한번 보시게 되면 과거에 나왔던 유형이긴 합니다만 올해도 마찬가지로 이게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사실적 질문의 예를 작성해라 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어보고 있습니다. 다음에 교육과정 B에 언급됐던 것도 보게 되면 후진 연쇄와 관련해서요. 밑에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보기들을 제시해 놓고 동그라미는 교사가 수행하는 것이고 네모는 학생이 수행하는 것이다 라고 먼저 제시를 해놓고 이게 어떤 행동 지원 방법입니까? 묻는 게 아니라 보시게 되면 우리 선생님들에게 시험을 보았던 수험생들에게 학생 행동을 이와 같은 순서대로 작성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단순히 제시됐던 것을 보고 수험생들이 이게 무엇이다 라고 답하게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선생님들에게 후진 행동 연쇄 알지? 그럼 그거에 맞춰갖고 한번 직접 작성을 해봐. 순서를 직접 써봐. 이와 같은 식으로 문제 유형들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즉, 두 가지 다시 한번 좀 보고 갈게요. 앞쪽에서 이야기했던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앞쪽에서 이야기했던 것 80점이라는 배점을 놓고 봤을 때 기출문제가 계속해서 중복 제시되더라. 뿐만 아니라 기출문제가 중복돼서 나오는데 그 부분들이 어떻게 변형이 됐느냐. 과거에 객관식으로 나왔던 것 혹은 단답식으로 나왔던 것 혹은 다른 식으로 돌려서 물어봤던 것들을 이제는 슬쩍 어떤 식으로 전부 바꿔서 내고 있느냐. 응용식으로 바꿔서 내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2025년도에 문제 난이도를 전반적으로 봤을 적에는 어떻게 상중하 그리고 5점 리커트 척도식으로 구분했을 때 문제 난이도는 어떻게 저는 평가를 하느냐 그러면 한 2점 정도, 중간보다도 조금 더 못한 부분을 못한 수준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잠깐만 다시 한번 앞쪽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조금 전에 뭐라고 했냐 그러면 전체 시험 문제는 100점 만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는 교직 논술이 20점 만점이에요. 20점 만점인데 평균적으로 몇 점을 생각하냐라고 하면 15점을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교육과정 A, B 합치면 80점 만점이거든요. 80점 만점인데 요 두 개를 합쳐서 제가 조금 전에 몇 점 이상만 받으면 1차는 무난하게 합격할 것이다 라고 봤냐 그러면 70점이었습니다. 최근에 문제가 쉬워지고 있거든요. 전반적으로 출제를 주관하고 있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도 이제 임용시험, 1차 시험 같은 경우는 조금은 쉽게 출제해 주십시오 라는 게 전반적인 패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만큼 70점 정도를 받으면 1차는 무난하게 합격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교직논술에서 평균 15점을 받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밑에서 몇 점 받으면 돼요? 55점만 여러분이 획득하시면 1차는 큰 어려움 없이 합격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80점에서 55점입니다. 몇 점이 나간 겁니까? 마이너스 25점이 나간 거예요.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위해서 이제 내년도 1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우리 초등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11월 달이 거의 시간이 없잖아요. 10월 달까지죠. 정밀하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10월 달까지 10달 동안 열심히 달리시면 이 부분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잠깐 쉬고요. 그러면 이와 같이 70점 문 닫고 가셔도 돼요, 선생님들. 문 열고 가지 않으셔도 되고 문 닫고만 가셔도 됩니다. 1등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합격이 중요한 거지요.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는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